일어나봐. 어때? 손! 옳지. 왼쪽! 옳지. 잘했어. 엎드려는 이렇게 하는 거야. 엎드려. 엎드려봐. 이렇게, 이렇게. 엎드려. 아니, 손이 아니고 엎드려. 이렇게 해봐. 엎드려. 아니, 손이 아니고.
빨리 달래.
아니.
빨리 달래.
미안해. 손. 아니, 반대쪽.
야, 바닥에 놓고 기다려 한번 해봐.
반대쪽. 오케이. 쪽. 반대쪽.
그만 시켜먹고 빨리 달래.
오케이.
바닥에 놓고 기다려 해봐. 어? 바닥에 놓고 기다려 한번 해보라고.
할 수 있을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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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오늘 사용할 떡밥을 한번 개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딱지공주 같은 경우는 콩알낚시와 지렁이 보쌈을 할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흔들이 보쌈과 콩알낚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콩알낚시도 할 수 있고 어, 보쌈도 할 수 있는 그런 밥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토코텍 십일, 그리고 토코텍 구, 그리고 아직 시, 출시는 되지 않았지만 어, 삼포 이렇게 세 가지 쓸 건데요. 어, 주한무역에서 나오는 삼포는 어, 좀 있으면 바로 이제 나올 거니까 그거는 좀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 요렇게 한번 두 가지를 개보겠습니다. 딱지공주가 쓰는 방법은 어, 토코텍 십일 한 컵, 그리고 저도 한 컵, 그리고 토코텍 구, 딱지공주는 두 컵, 그리고 저는 한 컵, 이렇게 넣고요. 아, 지금 저는 이렇게 든 이유가 삼포가 좀 저는 더 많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됐습니다. 이쪽에 딱지공주 건데, 아, 딱지공주는 말 그대로 삼이삼이입니다. 어분 세 개, 삼포 두 개, 물 세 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삼포, 딱지공주 하나, 두 개. 그리고 저는 삼포가 세 컵이 들어갑니다. 거꾸로. 하나, 둘, 세 개. 지금 요 삼포 같은 경우는 단품으로 써도 충분히 아, 콩알낚시가 가능해서 점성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아, 보리 계열, 확산성 계열이지만 그래도 점성이 좀 있어서 이 제품 저는 세 개를 거꾸로 넣습니다. 그래서 섞어주시고요. 그리고 딱지공주는 물 세 컵. 하나. 아, 냄새가 진짜 좋아요. 삼포 냄새가. 둘, 세 개. 섞어주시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섞어서 저도 똑같이 물은 세 컵입니다. 물을 가득 넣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세 컵입니다. 아, 딱지공주는 어분 삼이삼이고요. 저는 삼포 삼이삼입니다. 말 그대로. 아, 딱지공주는 어분이 세 개, 삼포 두 개, 아, 물 세 개. 저는 어분이 두 개, 삼포 세 개, 물 세 개. 이렇게 해서, 어, 삼이삼은 똑같지만 어분이 베이스냐, 그리고 삼포가 베이스냐, 이렇게 두 가지로 쓰는데요. 어, 오늘 이 제품으로 딱지공주는 지렁이 보쌈과 콩알낚시 이 두 가지를 할 거고요. 저는 흔들이 보쌈과 아, 콩알낚시로 요 한 가지로만 아, 어분을 계속 사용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한 가지 요 앞에 걸려있는 어, 요거 진짜 신박한 아이템입니다. 요게 낚싯대도 좋은데, 어, 캠핑 갈 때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어, 요즘에 여름철에 모기랑 이제 벌레들이 많은데 모기향을 킬 수 있는 방법이에요. 모기향 같은 경우는 항상 저희가 밑에, 어, 판때기를 이렇게 하는데 이게 쓰러지거나, 어, 밟으면 그리고 챙기기 잘 안 하는데 이 제품은 말 그대로 여기다가 걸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걸어서 요게 다 타고 나면 요 밑으로, 어, 재가 이렇게 다 들어가요. 어, 바닥도 안 더러워지고 요거를 그냥 휴지통에다가 버리기만 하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주한무역에서 지금 파는 거라 너무 신박한 아이템이라 개당 삼천 원인가 사천 원 정도거든요. 어, 요 제품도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딱지공주님 여기 있습니다. 밑에 한번 보세요. 요렇게 아, 소자 밑에다가 하나씩 넣어 놓고, 어, 사용하면 됩니다. 지금부터 가보시죠. 붕아! 안녕하십니까, 붕어아지트 애기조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붕어아지트 딱지공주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가 음성이죠.
네, 음성이요.
어, 음성에 위치한 아, 용대리 낚시터로 오랜만에 진짜 거의 이 년 만에 놀러 왔어요, 우리가. 아, 예전에도 여기서 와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아, 저희가 자주 오던 곳이었는데 시간상 멀리까지 못 와서 진짜 이 년 만에 왔습니다. 아, 오늘은 아까 낮에 생방송을 마치고 이렇게 밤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제 채비는 아까랑 똑같습니다. 아, 이국한 랩터 쌍포에 찌는 어, 오늘은 진짜 저 같은 경우는 딱지공주와 완전 정반대로 어, 삼천 원짜리, 아, 주한무역 가서 제가 쇼핑을 하다가 삼천 원짜리 찌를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찌를 올려줄까?
오,
너무 궁금해서 삼천 원짜리가 어, 있나 해가지고 삼천 원짜리 찌를, 찌가 지금 삼 점 구 그램에 오십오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삼 점 구 그램에 오십오 센티미터인데, 아, 채비는 자작 채비로 와이어, 지금 오른쪽은 와이어 사슬 밑에 편대 영호를 걸었고요. 왼쪽은 와이어 합사 영호짜리 편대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오늘 흔들이 보쌈을 할 거기 때문에, 아, 외바늘, 편대도 외바늘 달았고요. 딱지공주님은 뭐 어떻게 하셨어요 오늘?
저는 아까 낮이랑 똑같이 왼쪽에는 와이어 사슬 자작채비 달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와이어 편대를 달았습니다. 둘 다 동일하게 영 점 육으로 달았고, 찌는 사슬 쪽에는 따닥기찌 삼 점 오 그램, 그리고 오른쪽에 편대에는 사 그램 따닥기찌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붕어밥은, 어, 아까 보신 분과 같이, 어, 집어제와 콩알낚시를 한 번에 쓸 수 있는, 아, 제품으로 썼고요. 딱지공주는 지렁이 보쌈, 저는 흔들이 보쌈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아, 나 이거 너무 궁금해.
올려주는지 안 올려주는지.
음, 삼천 원짜리 찌가 과연 제대로 올려줄까? 가성비의 낚시, 가성비 낚시 한번 해볼 겁니다. 지금 낚싯대 뺀 나머지 찌와, 아, 채비와, 아, 모든 게 합쳐서, 아, 오천 원 정도가 돼요. 오천 원. 오천 원이 진짜 모든 게. 요즘 채비값도 비싼데 한번 재미삼아 해보는 거예요. 확실히 틀리긴 아까 낮에부터 해봤는데, 아, 딱지공주랑 차이는 있더라고요. 확실히. 아, 차이는 있는데, 어, 요것도 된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딱 깔끔하게 열 마리만 잡겠습니다. 영상 찍을 동안. 근데 열 마리 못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편집.
통편지.
역시나 용대리 고기들은 저를 실망시키지 않아요.
아, 낮에부터 진짜 재밌게 놀았어요. 지금 저녁을 먹고, 어, 가영이가 또 이제 잠을 자고, 아, 다 정리 후에, 아, 요렇게 지금 밤낚시 하는 건데, 그래도 오늘 따박따박 재밌게 나왔죠, 그죠? 찌올림도 괜찮았고.
그럼요. 응. 따박따박 재밌게 나왔습니다. 떵.
흔들이는 이렇게 두 번만 묻혀주시고요. 그리고 보쌈은 흔들이 묻은 데 위로 해서, 아, 보이실래나? 안 보이실 것 같아.
여기로 보이실래나? 요렇게 아, 흔들이 보쌈을 합니다. 투척. 이게 찌 내려가는 속도도 그렇고 이게 밸런스가 문제인가 봐. 괜히 이제 수제찌랑 아, 가격이 차이가 나는 게 아닌 것 같아. 아까 낮에부터 했는데 어, 차이가 많이 나.
그럼.
아, 찌도 올리긴 올리는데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 아우, 한번 올렸는데. 올려줍니다, 올려줍니다. 삼천 원짜리 찌도 올려줍니다. 아, 저희가 오늘부터, 아, 요번 주부터 이렇게 소자를 바꿨습니다. 아, 소자가 저희가 맨날 이제 가성비 대비, 아, 캡, 이제 히트맨을, 어, 사용하고 있었는데, 어, 요번 주부터 이렇게 캡틴으로 바꿨어요. 아, 이제 가성비도 가성비인데, 이제 나이가 한 살씩 <laughs> 먹어갈수록 편안함을 찾게 되더라고요. 진짜 어저께부터, 어, 캡틴을 이렇게 깔고 했었는데, 어, 확실히 이제 이동할 때는 무겁긴 해도, 어, 그 잠깐 십 분 동안 무거움으로 이십사 시간이 편하기 때문에 훨씬 편하죠. 어, 이게 진짜 차이가 많이 나요, 진짜.
네, 저도 이게, 음,
저는 이제 등받이를 일부러 뺐는데, 어, 사이즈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그거 진짜 편해요. 그리고 엉덩이도 요거 보시면, 아, 요게, 음, 뭐라고 그러죠? 아이스 방석인가? 아이스 방석이라 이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확실히 엉덩이도 덜 아프고 여름에 시원해요.
나이, 안 되네.
그래가지고 저희도 요거 하나씩 구입해서 좀 쓰고 있는데 완전 편합니다. 저, 이게 확실히 이제 눌려지는 것도 이 안에 벌집 모양식으로 실리콘이 돼 있어갖고 완전 시원해요. 이게 얼마더라? 팔천 원인가? 구천 원인가? 만 원도 안 넘어갖고 이렇게 딱지공주를 하나씩 샀는데, 아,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히트맨용하고 캡틴용하고 이런 식으로 두 가지가 있어갖고 저희는 이제 캡틴용 좀 큰 걸로 샀습니다.
그리고 여자분들이 이렇게 반바지를 입고 이렇게 <laughs> 다리를 벌리고 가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조신하게 모아놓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저는 이게 만족이 커요.
다리가 되게 편, 편해. 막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가운데 수납장도 있고. 아우, 야, 진짜 조금 올라왔어.
오, 나이스.
근데 아, 이게 영상이 잡혔을라나 모르겠다. 한 마리 나옵니다. 첫 붕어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용대리, 오, 용대리 이쁜 붕어 나왔습니다.
오, 야.
붕어 이 용대리가 중국 붕어도 있고 향붕어도 있고 토종붕어도 있어서 참 희한해. 중국 붕어 나올 땐 중국 붕어 나오고, 향붕어 나올 땐 향붕어 나오고, 토종붕어는 가끔가다 한 번씩 나오고. 우리 세 마리 빵치기나 할까요?
어, 제가 오늘 <laughs> 이길 자신이 없는데요.
언제든 덤, 언제든 덤비세요.
하시죠. 네, 하세요.
오늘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제가 지금
지금 들어간 거 인정?
어, 왜 입질이 와? <laughs> 걸.
아우, 나이스.
어우, 야. 잘 올리네.
기가 막히게 올라옵니다. 진짜 천천히 올라왔어.
어,
오, 야, 힘 봐.
어, 어, 어.
힘 봐, 힘 봐. 한 마리 또 나옵니다.
오, 이러면 안 되는데. 삼천 원도 밀릴 수가 없는데.
이야. 애기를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어, 이러시면 안 되는데요.
와, 안 달리네요. <laughs> 잘 올렸는데.
어, 좋겠다.
요번에는 흔들리 보쌈 말고요. 딱 손톱만하게 아, 요렇게 아, 콩알낚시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음, 야, 나이스.
와, 나이스. 붕어.
이게 찌 올라오는 게 확실히 틀려.
오, 이제
부드러움이,
부드럽게 올라갔습니다.
아, 힘이 너무 좋아.
어휴. 어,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나이스. 그래, 그렇게 올라가야지. 그렇게. 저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용대리, 향붕어, 붕어.
아, 이 용대리는 근처에 찻길이 없어서요. 정말 조용해요. 그지?
음.
진짜 또 앞에는 가로등도 없어요. 이게 산을 바라보기 때문에 진짜 낚시하기 최대한 좋은 조건입니다. 진짜. 저희가 이제 촬영 때문에 아, 위에 천장 등을 켜서 그런데 아무것도 안 켜고 깜깜한 데서 하잖아요. 암흑이에요, 암흑. 그지? 자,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어, 지금 저게 밤에 지금 저 왜 켜져 있지? 갑자기 저게 왜 켜져 있는지 모르겠는데 앞에가 암흑이라 밤낚시는 진짜 최고입니다, 이거. 음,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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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오, 야. 어우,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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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아니.
아이고, 아이고.
빨고 들어갔지?
어, 어.
어? <laughs> 소리가 그랬어. 못 봤는데.
어이구, 깜짝 놀랬네. 깜짝 놀랬어.
이것도 한 마리 인정이야?
어, 당연하지. 고기인데, 고기인데. 자위터인데요. 뭐?
저걸로 하다 고기를 잡았지. 야, 내 거, 야, 너, 내 찌.
어, 내 찌가 문제가 아니고요.
너도 한 마리 인정해줘야 돼.
아, 뭐야?
어딨어? 고기 어딨어?
어이, 왜? 아, 나 힘, 힘이 무지막지하게 세. 으, 오.
아싸, 이거 내 거.
아야, 털지 마! 아이씨, 털면 어떡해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여보, 털면 안 돼요.
아, 알았어, 가만있어. 너 가만히 있어봐.
제 거 어디 있나요? 바늘이.
아, 가만히 있어.
아, 조심, 조심.
내가 붕아. <laughs>
아, 내가 붕아. 내 거 좀 풀어봐. 어딨니?
요 찌는 오늘 사용하고 우리 회사 직원들한테 선물로 주는 걸로. <laughs> 못 쓰겠다. 못 쓰겠다가 아니고, 어, 정, 뭐라 그래? 적응이 안 된다고 그래야 되나? 나이스. 아우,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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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아우, 찌 입수가 너무 빨라요. 이게 왜 차이가 날까? 난 너무 궁금한데. 아, 그리고 이곳은, 아, 모든 자리가, 아, 지금 다 마주보게 돼 있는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사, 여기가 하류 쪽이고 저 위에가 상류인데, 그래서 모든 자리가 서치를 킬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낚시터예요. 여기서도 다 산을 바라보고 있는 거고, 이 자대가 한 줄로 돼 있고, 저 상류는 또 저 밑을 바라보기 때문에 서치가 상관없고, 어, 전체적으로 여기는 서치가 켜도 상관없는 낚시터이기 때문에 오셔서 사용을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렇지. 올려, 올려, 올려야, 올려야 되는데 왜 먹고, 어?
야, 너 다 빨어.
응? 어, 어,
어, 뭐야 그거?
이거 뭐야?
어? 저거다.
뭐죠, 이게?
어?
맥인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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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뭐야? 아, 이름 생각이 안 나.
어? 빠가사리?
어, 빠가사리, 빠가, 빠가. 이거 보여드려.
이거 매운탕 아니야?
빠가가 지렁이로 빠가 나와. 매운탕 끓여, 빨리. 매운탕 끓여. 어, 보여드려. 빠가가 나왔습니다.
저,
빠가, 야, 이 빠가 배 봐. 빵빵하다.
보이시나요?
야, 빠가도 되게 크다.
이거 좀 떼주세요. 이거 보이지 않아요?
아, 아, 뭘, 물, 물, 물은, 저 뭐야, 물은 저기 어딨어. 등에 이제 저게 침이 있어서 그게 쏘이면 아프지.
오.
아, 아, 나 찌 올라, 오, 야.
음.
야, 멈췄어, 멈췄어. 찌 올리고 멈춰. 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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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야, 너는 진짜.
아, 나 오늘 왜 그러냐? 아, 진짜.
아, 빠졌다. 아, 아, 진짜 손 많이 가네, 이 아줌마 오늘.
다행. 아, 그러게. 아, 씨, 야, 이거 막 옆으로 막 째고 가는데 어떡하라고. 와우. 찌가 올라, 올라오면서 멈춰있어요.
난 왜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우와.
이거 터지면.
아, 씨. 오, 힘이. 장사, 장사. 천하장사 납슈대.
난 뭔죄야.
어, 미안해. 소세지, 소세지. 어우, 야, 어. 어.
힘 징그럽게 세네.
어. 죽는죠. 어이구, 어이구, 힘들어. 잡았습니다. 어, 갑자기 입질이 막 살아납니다. 살아나요. 왜 따닥했지? 살아납니다. 좋아요. 따닥따닥.
아, 빨래 갤 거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하지? 뭐 어떻게 좀 더 한 마리 먼저 잡기 뭐 좀 봐주면 안 됩니까? 왜? <laughs> 한 마리 먼저 잡기 우리 시합합시다. 한번 봐줘. 어, 그리고 우리 좀 자고 아침장 보자.
그래, 당신이 쓰레기 버렸으니까 봐줄게, 한번.
어, 고마워. 어, 지금 먼저 한 마리 잡는 사람 이기는 거야?
응.
오케이. 그거 좀 자고 아침장 보고 철수하자 우리도. 오, nice.
나 아니야. 그냥 당신 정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Nice.
달라고 씨, 땡겼는데 걸렸어.
Nice. 자동 폭발.
그런 게 어딨어?
나이스. 야, 이겨, 이겼습니다.
와, 입이야 또.
<laughs> 나이스. 이겼습니다. 지금 밥 갈라고 땡겼는데. 어, 사이즈도 좋아.
그러니까 아니, 당신.
사이즈도 좋아. 사이즈도 좋아.
<laughs>
아, 말도 안 나와. 야, 사이즈도 좋아. 엄청 커. 우와.
어이구.
이겨, 이겼습니다. 이겼어, 이겼어.
아예 봤거든요.
정업, 정업.
밥을 갈라고 챔질했는데.
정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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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업. 아싸. 어. 야, 어, 저, 어, 저, 어, 저 미안해.
<laughs> 기가 막히네, 진짜.
아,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사이즈가 장난 아닙니다. 오, 한번 보십시오. 우와, 사이즈. 떡붕어 이거 뭐야? 와, 사이즈 엄청 큽니다. 아싸, 나 이겼어.
나도 한번 봐줘.
아니야, 싫어. 안 해.
나도 당신 한번 봐줬잖아.
싫어. 안 해, 안 해. 싫어. 끝났어. 아, 자야 되겠다. 아싸.
<laughs> 당신, 아니 당신,
모르냐, 사람이. 나도 한번 봐줬으니까 당신도 한번 봐줘야지.
아니 그건 내 맴이지.
그런 게 어디서, 나도 한번 봐줘 빨리.
<laughs> 싫어, 싫어. 아,
사람이 그러면 안 돼. 붕어님도 보셨죠? 저는 진짜 너그러운 마음으로 한번 봐줬는데 이 사람은 안 봐준대요.
난, 난 이겼어. 생각, 아, 싫어.
빨리 한번 봐줘, 나도.
아, 잘 거야.
아, 그거 빨리 한번 봐달라, 나도.
<laughs> 이제 역전이 돼버렸어.
응?
알았어, 봐줄게.
아싸. 이런 거 인정?
<laughs> 어떻게 이게 정읍, 정읍이 돼갖고 올라오냐?
어이구.
그 사이즈 큰 게. 나 깜짝 놀랐어, 나. 바꾸려고 땡겼는데 너무. <laughs> 땅콩도 한번 봐줬으니 저도 한번 봐줘야죠.
어, 뭐, 뭐 그렇게 세게 땡겨대.
아, 날렸어.
어, 아, 아, 또 올라가다 내려서.
날렸어. 이게 내가 세게 땡긴 게 아니고 이 손목 스냅으로 딱 그 챔질 그 순간 스피드만 빨라갖고 소리가 나는 거야. 한 마리 잡고 자야 되겠다. 어저께부터 강행군을 했더니 피곤합니다. 아, 전설의 고향 같은데 저 앞에가.
그러니까 무섭지 않아?
어, 멋있는데? 무섭기는. 너 옆에 저 누구 있잖아.
아니, 없어.
<laughs> 저 누가 너 쳐다보고 있는데 여기서?
아니, 없어.
바로 옆에?
어, 쉬지 마. 그러면서 그런 소리 하는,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왜요? 당신만 손해야. 나 화장실 갔다 당신 끌고 갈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어, 갑자기 닭살도 또.
아하, 이렇게 허챔질이 나올 때는 이 콩알 낚시, 콩알을 개미 똥구녕만하게 달아서 던지면 됩니다.
개미 똥구멍이 얼마인데.
그러면 헛방이 좀 덜해집니다.
아, 봤어? <laughs> 당신 개미 똥구멍이 얼마인지 봤냐고.
개미 똥구녕만하게 던지면 됩니다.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자, 보여드릴게요.
돋보기를 해도 안 보이겠다.
개미 똥구녕이 얼마나 남았는지.
당신 은근슬쩍 계속 밥 빼면서 되게 세게 친다. 아까처럼 또 잡으려고.
보쌈이 아니고 콩알 낚시는 이렇게 개미 똥구녕만하게 달으면 됩니다. 쏴. 쏴, 쏴. 근데 확실히 당신 봐봐.
아, 응?
찌가 속도 봐봐. 내려가는 속도가 빠르지.
어, 아, 뭐, 어, 아, 치료.
이렇게 양쪽 다 개미 똥구녕으로 여태까지 좀 크게 달았는데요. 어, 지금 개미 똥구녕만하게 다르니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올리라 올리삼 올리삼 올리삼.
빠가사리가 나온다는 거는, 우와, 나이스다. 아, 쌍화좀, 아, 아, 올라가다 내려갔어, 쟤. 아.
터져라 터져라.
여러분은 지금 따따기 소리를 들, 듣고 계십니다. 이겼습니다.
봐주는 게 아니었어. 허챔질이 난다고 개미 똥구녕만큼 달면 입질이 없습니다. <laughs> 아씨, 졌네. 아, 아, 개미 똥구녕 안 되네. 아이씨. 어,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고요. 어, 좀 이따가 자고 일어나서 어, 아침장을 좀 짧게 한번 또 보겠습니다. 내일도 또 수곡 낚시터로 저희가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짧게 날이 밝으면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장 좀 보다가 아, 개미 똥구녕 한번 움직였는데 <laughs> 아침장을 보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수곡 낚시터에서 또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아침장에서 고기가 또 잘 나오면 촬영 한 번 더 하고, 만약에 저희가 늦잠을 자서 아침장을 못 본다 그러면 수곡 낚시터에서 영상을 이어서 찍겠습니다.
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laughs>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laughs> 참 우리는 이거 못한다 진짜.
우리 가영이가 잘하지?